예술은 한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일정한 수단을 가지고 의식적으로 자기가 경험한 감정을 전달하는 것이며 그 결과 다른 사람에게 그 감정이 전달되어 그들도 또한 그것을 느끼는 것이다. 진정한 예술작품은 그것을 접하는 사람의 의식 속에서 그와 예술가가 한마음이 되고 나아가서는 그와 예술가뿐만 아니라 그 작품을 접하는 다른 모든 사람들과 한마음이 되는 작용을 한다. 바로 거기에 개개인과 타자의 분열로부터의 해방과 고독으로부터의 해방이 있고 바로 이러한 개개인과 타자의 융합 속에 예술의 매력과 공적이 있다. 사상적 저술은 이미 잘 알려져 있는 것을 되풀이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의견, 새로운 사상을 전달할 때 비로소 사상적 저술이라고 할 수 있는데, 바로 그와 마찬가지로 예술작품도 그것이 인간의 삶 속에 새로운 감정을 가져다 줄 때 비로소 예술작품이라 할 수 있다. 예술은 인류의 진보를 위한 두 기관 중의 하나이다. 언어를 통해서 인간은 서로의 사상을 주고받으며 또 예술작품을 통해서 단순히 현재의 사람들뿐만 아니라 미래의 사람들과도 감정을 주고받는다. 지식이 점점 완성되어 가듯 바꿔 말하면 더욱 진실하고 더욱 필요한 지식이 그릇되고 불필요한 지식을 몰아내듯 감정에 있어서도 예술작품에 의해 더욱 높고 더욱 뛰어나며 인류의 복지에 더욱 필요한 감정이 그보다 저급하고 불필요한 감정을 몰아낸다. 바로 거기에 예술의 사명이 있다. 에머슨은 음악은 인간의 영혼에서 가장 위대한 것을 표현하는 것이라고 말했다. 그것은 모든 진정한 예술작품에도 해당되는 말이다. 예술은 모든 사회적 토양에서 피는 꽃이다. 현대 그리스도 교계의 상류 계급 같은 잔인한 기생충들의 사회에 피는 꽃은 아름다운 꽃일 수가 없다. 그것은 필연적으로 타락하여 일그러진 꽃이 될 것이다. 최근에 갈수록 부패하고 타락해가고 있는 현대사회의 예술이 바로 그러하다. 현재의 그리스도 교계에서 잘못된 예술이든 좋은 예술이든 실제로 예술이라는 이름으로 불리고 있는 것은 모조리 없애버리는 것이 좋지 않을까 하는 문제가 제기된다면 나는 지혜롭고 도덕적인 사람이라면 누구나 그 옛날 플라톤이 그의 국가론에서 말한 것과 같은, 또 그리스도 교계와 이슬람계의 스승들이 한결같이 말한 것과 같은 결론을 내릴 거라고 생각한다. 즉 현대에 볼 수 있는 타락한 예술과 사이비 예술이 언제까지나 세상을 어지럽힐 바에는 차라리 예술이라는 것 자체가 없어지는 것이 낫다고.
현재 학문과 예술에 종사하는 사람들은 자신의 사명을 완수하지 못하고 있고 또 앞으로도 완수할 수 없을 것이다. 왜냐하면 그들은 자신의 의무를 권리로 착각하고 있기 때문이다. 현대의 우아하고 퇴폐적인 예술은 민중의 노예 상태 위에서만 태어나는 것이며 그것은 그 노예 상태가 유지되는 동안만 지속될 것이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